네, 뭐 다른 프로그램들 같은 경우는 뭐 대본 숙지를 거의 완벽하게 해야 되는 프로그램들이에요. 뭐 이 프로를 뭐 대본 숙지를 제대로 안 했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저는 이 프로그램은 뭐 진행자이기도 하지만 같이 과학인지 마술인지 맞춰보는 입장에서 해보려고 어, 대본 숙지를 좀 덜 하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뭐냐면 건성건성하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 이게 과학이다 마술이다라고 이게 대본에 나와 있거든요. 근데 일부러 그거를 제가 안 보고, 이게 왜냐면 저도 선입견이 생길 수 있잖아요. 이게 과학이다 그러면 사람들을 그렇게 몰 수도 있는 거고, 제가 또 이제 얼굴이 티가 나기 때문에 저도 잘 모르는 상태에서 같이 맞춰보는 입장에서 진행을 하려고 어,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사실 뭐 그 학창 시절에 뭐 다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주입식 교육 많이 받으셨잖아요. 그 받았던 주입식 교육으로 얻었던 그 지식들을 발휘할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간만에 옛날 생각 좀 나면서 옛날에 막 뭔지도 모르고 막 외웠던 그런 지식들도 좀 간간히 저도 이제 아는 체를 좀 하면서 어 이렇게 좀 아카데믹한 프로그램을 오랜만에 맡아봐서 굉장히 좀 설레기도 하고, 무엇보다 이제 친정에서 정규 프로로 제가 또 진행을 하는 프로이기 때문에 더 애착이 있고요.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저도 이제 참여자 입장에서 진행을 한다는 게 가장 큰 차이인 것 같고, 강 이제 과학 쪽 서적 같은 경우도 거의 전혀 보질 않았는데 요즘 좀 보고 있습니다. 너무 무식한 게 티가 나면 안 되기 때문에. 그래서 그런 거 좀 보면서 여러분들께 그냥 지루하지 않게 여러분들이 그냥 흘려 지나갈 수 있는 기초과학 지식 같은 것도 여러분들께 전, 재밌게 친절하게 전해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